아, 이거 한번 해볼게. 차례대로 같이 해보자. 주어는 뭐지?
Student.
Student지? 해석해봐.
학생들.
학생들은 어, kept 해석해봐. Kept만 해석해.
유지하다, 유지했다.
유지했다지. 자, 유지했다라는 keep이라는 동사는 이형식 동사로 쓰일 때가 많아. 그래서 뒤에 보어가 오는 거야. 어떤 상태. 그러니까 학생들이 어떤 상태인지를 꾸며주고 있지. 이 명사를 꾸며주고 있지. 그래서 보어 자리에는 명사랑 형용사밖에 나올 수가 없는 거야. 어떤 상태를 유지했어? Very. 그러니까 부사는 나올 수가 없겠지.
매우.
Very는 부사가 될 수가 없는 거야. 매우 silent. 조용한 상태를 유지했다. 조용한 상태로 유지한 거지. 자기들을. 그치? 뭐 하는 동안? During이 딱 보는 순간 나와야 돼. During은 품사가 뭐지?
전치사.
전치사야. 어, 괜찮네. 자, 그러면 이 전치사구는 이렇게 생겼을 거 아니야? During. 뭐 하는 동안에지.
네.
뭐 하는 동안에?
시험지.
어, 시험 치는 동안에 이렇게 되지. 그럼 시험 치는 동안에가 꾸며주는 거. 일 번 학생들, 이 번 kept, 삼 번 silent. 뭘까?
Silent.
그러면 시험 치는 동안에 조용한 이렇게 해석해 주는 거야. 시험 치는 동안에 유지했다지.
아, 그럼
유지했다를 꾸며주지. 그게 맞지 않아? During the exam 이라고 하는 거야. 그러면 학생들은 조용히 있었다. 시험을 보는 동안. 작문하기 쉽지. 그냥 이 형식을 뱉어. 그 다음에 전치사구 딱 얘기해주면 끝나는 거야. 쉽지? 어, 그래서 얘는 동사를 꾸며주는 그냥 부사구가 되는 거야. 시험 중에 끝. 이렇게 어, 해석을 할 때는 분절해서 나눠서 해주는 거야. 얘 따로 얘 따로 얘 따로 얘 따로 이렇게 해주면 차례대로 해석한 거지. 이렇게 차례대로 해석해 주는 게 장기적으로 갈수록 좋거든. 왔다 갔다 해석은 오래 갈 수가 없어. 그렇게 해석 안 하잖아, 한국말도. 자, 읊어봐. 주어. 그치, 학생들은 얘는 뭐 했대? 동사.
Kept.
Kept 유지했습니다. 그 다음에 뭐가 나온다고? 어떤 상태. 여기가 핵심이지? 보어가 나왔어. 그치?
Very silent.
Silent 이렇게 된 거야. Silently 하면 틀린 거야. 그치? 그 다음에 전치사구 during the the exam 하면은 문장이 끝났지.
During.
이해 안 되는 부분? 없지. 그치.